나 여기.
어. <laughs> 누나 안녕 그래야지.
나.
누나 쫓아갈 거야? 누나 같이 가자.
누나, 여기 바다야?
누나 같이 가 그래.
여기 바다야?
아이,
누나 같이 가.
조용해.
가고 있는 거 맞아 우리?
어, 가고 있는데 네가 방향을 더 돌렸어.
아, 방향 흐르는 대로 가면 좋은데. 어, 저기 봐봐. 저기 가까이 오나. 뒤로 가. 네. 됐다. 저기로 가면 돼. 저기. 저기로 가면 가까이 갈 수 있을 것 같아. 뭐야? 우리가
승진아, 자, 승진이 걸어가는 것처럼 해줄게 내가. 봐봐. 승진이 걸어간다. 걸어간, 아니, 어, 물 위로 걸어가는 느낌.
물 위를? 엄마, 어느 순간 저기 힘들어서 멈출 거야.